자폐증 치료의 획기적인 방법, 그리고 돈도 안 드는 방법, 그리고 효과가 높은 방법 곧 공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정노동연구소 그리고 본능대학교 총장 김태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자폐증에 대한 치료 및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번엔 정말 간단하면서도 아주 과학적인 방법, 그러나 효과는 크고 비용은 들지 않는 놀라운 과학적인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번 두 번에 걸쳐서 말씀드리기를 과거에 이십여 년 전에는 자폐는 굉장히 선천적인 걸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태어나자마자부터 엄마와 눈을 맞추지 못하고, 그리고 사회적 관계 형성이 어려운 아이들이 자폐로 가는 성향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팔 년도 이후부터 뚫어뻥 성분의 제초제 글리포세이트라는 성분이 듬뿍 들어간 제초제를 사용한 지엠오 식품을 우리가 엄청나게 섭취함으로 인해서 아이들의 장 속에 유익균들이 변화하고 그리고 나쁜 균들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뇌의 발달이 저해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 장 속의 나쁜 균들 중에 바로 파상풍을 일으키는 그런 균들이 우리 뇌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고 이것이 퇴행성 자폐로 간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십여 년 전만 하더라도 약 만 명당 한 명 정도로 자폐가 발생을 했는데, 최근에는 미국에서는 약 오십 명당 한 명 정도, 우리나라는 약 삼사십 명당 한 명 정도로 아주 높은 비율로 자폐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퇴행성 자폐가 말이죠. 두 살, 세 살 이전에는 엄마와 눈도 잘 맞추고 호명 반응도 하고 말도 어느 정도는 하던 아이가 갑자기 눈도 맞추지 못하고 말도 못하고 점점 자폐로 가버리는 이런 현상들 말이죠.
그래서 그 첫 번째는 장 속의 세균 상태를 검사해서 그 세균을 정상 상태로 잡아줘야 된다는 이야기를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아이들의 자폐를 호전시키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스킨십입니다. 아이들에게 지속적인 스킨십을 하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의 뇌는 정상적인 발달을 가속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우리의 피부는 뇌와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우리의 피부는 밖으로 노출된 뇌다. 우리의 피부를 자극시키는 것은 우리의 뇌를 자극시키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피부에 있는 어마어마한 숫자 신경세포는 뇌 속과 바로 직결되어 있습니다. 이건 발생학에서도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수정란이 처음 분화되면서 외배엽, 중배엽, 내배엽 아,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외배엽 부분이 바로 우리 뇌와 신경과 그리고 피부를 만듭니다. 즉 우리의 피부와 신경과 뇌세포는 발생학적으로 한 기관입니다. 그래서 스킨십을 한다는 것은 바로 뇌를 자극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킨십을 많이 하면 어떤 호르몬이 뇌에서 나오느냐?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옥시토신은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린 세로토닌과 함께 우리 뇌 발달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특히 사회 관계 능력을 향상시키는 이런 호르몬입니다. 자폐 아동들의 옥시토신 수치를 검사해보면 옥시토신 수치가 매우 낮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한 대학에서 옥시토신 수치를 인위적으로 높여봤더니, 즉 옥시토신 주사나 또는 그 옥시토신 비강 스프레이가 있습니다. 옥시토신 비강 스프레이로 뇌 속의 옥시토신 수치를 높여봤더니 놀랍게도 아이들이 엄마 눈을 맞추고 그리고 사회적 관계 능력도 개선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인위적으로 옥시토신을 주사하거나 또는 비강 스프레이로 뿌려주는 것은 부작용도 있고 효과가 오래가지 않습니다. 부작용은 어떤 것이냐? 아이들이 갑자기 소리를 지른다거나 자기의 성기에 집착하고 성기를 문지른다거나 밤중에 잠을 안 자거나 아니면 폭력적으로 변한다거나 그리고 이 옥시토신을 지속적으로 투여하지 않으면 다시 그 효과가 떨어져 버리는 이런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한때 해외 직구로 이 옥시토신을 구입을 해서 이 자폐 어린이들에게 비강 스프레이로 뿌려주는 것이 유행을 했는데, 이런 부작용이 속출하면서 요즘은 많이 뜸해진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자연적으로 아이들에게 뇌 속에 이 옥시토신 수치를 올려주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스킨십입니다. 스킨십만 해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의 옥시토신 수치가 올라가고 그리고 자폐가 많이 호전됩니다. 그렇다면 이 스킨십은 어떻게 해주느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허깅입니다. 즉 아이들을 꽉 껴안아주고, 그리고 껴안아준 상태에서 눈을 맞추고 이름을 불러주십시오. 아주 어린 아이들 같으면 옷을 다 벗긴 상태에서 껴안아주면 더욱 좋습니다. 그리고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리고 뒹굴뒹굴 구르고 같이 이야기하면 아주 효과가 배가 됩니다. 두 번째, 목욕시키기입니다. 아이들의 목욕을 바로 손으로 온몸의 피부를 문지르면서 목욕을 해주면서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의 손길이, 아빠의 손길이 아이들의 피부에 접촉이 됐을 때 아이들은 사회적 관계 능력이 향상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유모차를 태우지 말고 아이들을 업어 키우거나 아니면 안아서 키우는 겁니다. 앉는 것이 불편하다면 업는 것도 괜찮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업는 포대기가 아주 열풍입니다. 이 업어서 키운다는 것은 바로 아이들에게 스킨십을 늘려주는 것입니다. 우리 예전에 어머니들이 아이들을 업어서 키웠을 때 아이들의 사회적 관계 능력이나 또는 자폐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이 그런 선조들의 지혜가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스킨십을 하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의 자폐가 엄청나게 호전되고 자연적으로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엄청나게 나와서 아이들이 자폐가 호전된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번 시간에는 바로 장 속의 세균을 조정해서 세로토닌 수치를 높여서 자폐를 호전시키는 법. 이번 시간에는 스킨십을 통해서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을 통해서 자폐를 호전시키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